당신은 자신이 움직이는 육체에 불과하고 그 안은 완전히 텅 비어 있는 것처럼 느낀 적이 있나요? 슬프지도, 기쁘지도, 화나지도, 용서하지도 않는 그저 소름 끼칠 정도로 고요한 감각만이 존재하는 상태. 그것은 평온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당신 내면의 영적 에너지가 점점 희미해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바람에 의해 묻혀 꺼져가는 불꽃처럼 말이죠. 우리는 그 에너지를 어떻게 지켜야 하는지 배우지 못했습니다. 또한 아무도 우리에게 영혼이 배고플 수 있고 지칠 수 있으며 심지어 우주의 가장 높은 파동과의 연결이 끊길 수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그런 일이 일어나면 당신은 더 이상 공간으로부터 들려오는 조용한 부름을 들을 수 없습니다. 이상한 우연들은 사라지고 직관은 혼란스러워지며 이상하게도 당신은 우주로부터 잊힌 듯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가장 두려운 것은 에너지가 줄어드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조차 당신이 더 이상 인식하지 못할 때입니다. 보이지 않는 틈새들. 왜 당신의 영적 에너지가 새어나가고 있을까? 거의 아무도 깨닫지 못하는 진실이 하나 있습니다. 영적 에너지는 갑자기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조금씩 새어나가며 물이 바닥에 구멍난 병에서 새어나가듯 당신은 그 소리를 들을 수조차 없습니다. 그것은 조용하지만 결과를 초래하는 과정입니다. 영혼을 거스르는 결정 하나하나, 내면의 진실에서 나오지 않은 말, 더 이상 순수하지 않은 생각 하나하나가 당신의 에너지장을 조금씩 뚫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에너지를 잃는 것을 겉으로 드러나는 현상, 수면 부족, 부정적인 감정, 정신적 과부하, 탓으로 돌립니다. 하지만 더 깊은 곳에서 우리를 더 높은 파동과 연결해주는 보이지 않는 빛, 즉 영적 에너지는 도덕성, 신념, 그리고 자기 자신에 대한 정직성 속 작은 금이 가며 영향을 받습니다. 당신은 마음이 무너지고 있음에도 억지로 미소를 지은 적이 있나요? 누군가의 이야기를 듣는 척하면서 마음은 다른 세계에 있었던 적이 있나요? 진실을 말해야 할 순간에 침묵한 적이 있나요? 바로 그런 순간들, 그런 타협들이 당신과 당신의 가장 깊은 근원 사이의 연결고리를 하나씩 끊어냅니다. 영성은 멀리 있는 무언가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생각, 말, 행동이 일치하는 순수한 정직성입니다. 이 세 가지가 어긋나기 시작할 때 당신은 의도적인 무의식 상태에 빠집니다. 에너지가 빠져나가는 것을 알면서도 외면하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병이 없음에도 숨쉬기 힘들어지고 충분히 잠을 자고도 피곤하며 예민했던 직관이 흐릿해집니다. 동시성의 신호는 사라지고 꿈은 방향성을 잃습니다. 당신은 계속 걸어가지만 더는 길이 보이지 않습니다.
아무도 당신에게 말해주지 않습니다. 당신이 지금 영혼과의 단절 상태에 있다는 것을. 동양의 고대 신비 전통에는 하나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기름등 불입니다. 의미 없는 것들로 마음이 흔들릴 때 마치 닫히지 않은 문틈으로 몰아치는 바람처럼 등불의 불빛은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틈을 제때 닫지 않으면 거창한 행동이 아니라 아주 작은 일들로 빛은 꺼집니다. 영혼의 빛이 꺼지면 당신은 여전히 살아있지만 대낮에 꿈을 꾸는 사람처럼 됩니다. 끝나지 않는 꿈입니다. 그렇다면 첫 번째 틈새는 어떻게 알아볼 수 있을까요? 사실 그것은 가장 미세한 반응으로 나타납니다. 하찮은 일에 분노가 솟을 때 그것이 하나의 신호입니다. 다른 사람과 자신을 비교하며 초라함을 느낄 때 그것도 하나의 틈새입니다. 겉으로는 괜찮은 척하면서 내면은 절규하고 있을 때 그것은 단순한 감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에너지장이 약해지고 있다는 경고입니다. 우주는 결코 우리와의 연결을 끊지 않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자신의 영혼 중심에서 멀어짐으로써 채널을 닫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단절은 거대한 잘못에서 비롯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당신이 단순함, 순수함, 그리고 자기 자신에 대한 순진한 믿음을 잃을 때 일어납니다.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았던 비밀이 하나 있습니다. 감정은 단지 상태가 아니라 주파수입니다. 당신이 통제할 수 없는 일로 인해 괴로워할 때마다 당신은 자신의 주파수를 중심 흐름에서 벗어난 곳으로 옮겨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상태가 오래 유지되면 에너지의 흐름은 단절되고 당신은 의식의 바닷속에서 방향을 잃은 배처럼 떠돌게 됩니다. 하지만 되돌아가기 위해 거대한 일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영혼은 당신이 그것을 재건하기를 바라지 않습니다. 단지 그 본래의 성스러움을 기억해 주길 바랄 뿐입니다. 그것은 아주 단순한 행위에서 시작됩니다. 작은 행동을 하나 하더라도 내면의 진실에 맞게 하세요. 원하지 않는다면 웃지 마세요. 마음이 거절하는데 네라고 말하지 마세요. 양심이 외치고 있는데 침묵하지 마세요. 당신이 자기 자신에게 정직하게 사는 매 순간마다 단 몇 초라도 더 높은 의식과의 연결고리는 다시 복원됩니다. 에너지는 그때 되돌아옵니다. 의식이나 주문을 통해서가 아닙니다. 오직 진실된 삶, 자기 자신과의 정직함을 통해서입니다. 왜냐하면 영적 에너지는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잊고 지낸 내면의 깊이에서 오기 때문입니다. 어두운 에너지의 영역, 영혼을 조용히 점령하는 주파수들.
인간의 에너지 구조에는 고대의 대가들만이 언급했던 기묘한 현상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어두운 에너지의 영역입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어둠이 아니라 낮은 밀도의 진동들이 모여있는 공간이며 에너지장의 깊은 층에 존재하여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것이 있다는 것조차 알지 못합니다. 이 영역이 위험한 이유는 그것이 강력해서가 아니라 너무 조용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종종 부정적인 에너지가 외부에서 온다고 생각합니다. 해로운 사람들, 나쁜 환경, 혹독한 상황 등. 그러나 대부분의 에너지 고갈은 이미 내면에 존재하는 것들에서 비롯됩니다. 그것은 공격하러 오는 것이 아니라 공간을 점령하러 옵니다. 그리고 충분한 영토를 확보하면 그것은 당신의 내면의 빛을 서서히 잠식하고 진짜 자아와 침투된 자아 사이의 경계를 흐릿하게 만듭니다. 어두운 에너지의 영역은 감정 주파수가 너무 오랫동안 억눌리면서 형성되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당신이 직면하지 못한 두려움일 수 있고 잊어버린 상처일 수 있으며 말하고 싶었지만 끝내 삼켜버린 말일 수도 있습니다. 그 모든 진동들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것들은 머물며 층층이 쌓여가며 당신의 에너지 본체를 다시 구조화하기 시작합니다. 영적인 관점에서 보면 이 어두운 에너지 영역은 수동적인 자각을 가진 존재처럼 행동합니다. 존재하기 위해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됩니다. 단지 당신이 그것의 존재를 계속 외면하기만 하면 됩니다. 부당함 앞에서 침묵할 때마다 당신은 그것의 에너지를 보탭니다. 질투를 느끼면서도 아무렇지 않은 척할 때 그 공간은 더 넓어집니다. 내면의 목소리 대신 타협을 선택할 때마다 어둠은 조금 더 강해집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당신은 자신의 감정들이 모두 왜곡되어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더 이상 순수한 슬픔이 아니고 원초적인 기쁨도 아닙니다. 모든 감정에는 묘한 진동이 섞입니다. 약간의 의심, 약간의 불신, 약간의 저항. 그것이 바로 어두운 에너지의 영역이 존재하는 방식입니다. 당신의 진실을 혼탁하게 만들어 결국 당신이 영혼의 부름과 어둠의 메아리를 구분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것의 존재를 어떻게 인식할 수 있을까요? 첫째, 반복되는 패턴을 관찰하세요. 같은 상황에 반복적으로 빠지고 비슷한 유형의 사람을 만나고 늘 같은 방식으로 반응하게 되는 경우, 아무리 변화하려고 애써도 그것은 운명이 아닙니다. 그것은 어두운 에너지의 영역이 당신의 현실 일부를 조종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둘째, 당신이 자기답지 않다고 느끼는 순간을 유심히 보세요. 갑자기 이상한 말을 내뱉고 자신조차 낯설게 느껴지는 행동을 하며 그 후에 수치심이나 공허함이 밀려온다면 그것은 빛의 본체가 아니라 점령된 주파수에서 온 반응입니다. 셋째, 영혼과의 연결 정도를 관찰하세요.
명상을 해도 깊이 들어가지 못하고 파여, 기도를 해도 무의미하게 느껴지며 의식을 반복해도 내면이 울리지 않는다면 그것은 어두운 에너지 영역이 통로를 막고 있다는 분명한 신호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영역을 억지로 제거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제거하려 하면 할수록 당신은 그것에 에너지를 공급하는 셈이 됩니다. 미워할수록 그것은 존재의 명분을 갖습니다. 유일한 해답은 저항 없이 의식의 빛으로 조용히 직면하는 것입니다. 판단 없이, 부정 없이, 회피 없이. 히말라야의 얼음 동굴에서 수행하는 명상가들이 전해주는 고대 전설이 있습니다. 에너지 정화를 하는 동안 반드시 마지막 어둠이 떠오른다고 합니다. 그것은 악마가 아니라 너무 오랫동안 외면받은 당신의 일부입니다. 그것은 파괴하러 오는 것이 아니라 인식받기 위해 돌아옵니다. 그리고 당신이 도망치지 않고 변명하지 않고 철학적 사고 뒤에 숨지 않으며 단지 깨어난 영혼의 눈으로 그것을 바라볼 수 있다면 그 어둠은 스스로 소멸합니다. 왜냐하면 빛은 어둠을 이겨야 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존재하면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방어 없는 침묵의 순간에 진정한 영혼의 에너지가 돌아옵니다. 눈부신 파도가 아니라 조용한 흐름처럼 당신이 잊고 지냈던 부분들을 되살리며 돌아옵니다. 당신은 다시 느끼기 시작할 것입니다. 꿈이 생생해지고 기묘한 동시성이 나타나고 누군가의 말 한마디가 당신 안에 무언가를 일깨울 것입니다. 노래, 이미지, 감정, 모든 것이 이상할 정도로 동기화됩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방어가 아닌 전적인 수용을 통해 하나의 에너지 통로를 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우주는 다시 당신과 대화를 시작합니다. 상징들, 숫자, 우연처럼 보이는 찰나들을 통해서. 하지만 아무것도 우연이 아닙니다. 어떤 것도 이질적이지 않습니다. 모든 것은 단 하나의 진실을 반영합니다. 당신은 이제 내면의 빛으로 돌아갈 준비가 되었다는 것을. 우주의 초대. 상징들이 당신과 대화를 시작할 때 영적 에너지가 어둠의 진동 영역에서 해방되어 다시 연결되기 시작할 때 당신은 이전과 같은 주파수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그 대신 깊은 전환이 조용히 일어납니다. 당신은 더 이상 사건의 연속으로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충분히 고요한 자만이 알아차릴 수 있는 우주의 숨겨진 언어를 보기 시작합니다. 그 언어는 말에서 오지 않습니다. 소리로 들리지도 않고 책이나 신념 체계 속에 쓰여 있지도 않습니다. 대신 그것은 상징의 흐름으로 나타납니다. 반복되는 숫자들, 우연히 마주친 이미지들, 이상하면서도 묘하게 의미 있는 상황들.
우주는 결코 강요하지 않습니다. 그저 초대할 뿐입니다. 그리고 그 초대는 언제나 우연처럼 보이지만 그 정확성은 당신의 생각을 멈추게 만듭니다. 당신은 왜 어떤 숫자가 반복되어 나타나는지 의문을 가져본 적 있나요? 십일 대 십일, 이비 이십이, 칠 대 칠십칠. 당신의 기분이 바뀔 때마다 왜 다른 새들을 보게 되는지, 혹은 어떤 노래가 반복해서 들리는지 말이죠. 그 상징들은 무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영혼이 더 높은 파동과의 동기화를 감지하며 보내는 반응입니다. 그것은 메시지입니다. 하지만 이성에게가 아니라 당신 내면 가장 깊은 곳, 아직도 살아 숨쉬는 영혼의 기억에 보내는 메시지입니다. 고대 영성에서 제삼의 시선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이마에 있는 눈이 아니라 세상을 시각이 아닌 상징으로 지각하는 깊은 내적 메커니즘입니다. 낯선 바람결을 느끼고 무언가 다가옴을 직감하거나 물건 하나를 만지고도 그 속에 숨은 이야기를 감지하거나 전혀 모르는 이와 마주쳤는데도 영혼이 떨릴 만큼 익숙함을 느끼는 것. 우주는 언어로 말하지 않습니다. 언어는 언제나 제한적이기 때문입니다. 우주는 생생한 상징으로 말합니다. 파동을 지닌 이미지들, 기억을 품은 형태들, 그리고 당신, 영적 에너지가 회복된 존재는 그 언어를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학습을 통해서가 아니라 본질로 돌아감으로써. 기억하세요. 상징은 항상 존재하지만 모두가 그것을 보지는 못합니다. 상징을 보기 위해선 멈추어야 하고 멈추기 위해선 아직 해방되지 못한 마음이 만든 혼란스러운 현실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반응이 줄어들수록 더 깊은 에너지층이 드러나고 그때부터 상징들은 또렷해지기 시작합니다. 놀라운 점은 각자가 받는 상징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모든 영혼은 고유한 주파수, 고유한 이야기, 고유한 본질을 지니기 때문입니다. 당신을 깨우는 것은 한밤중에 천둥소리일 수도 있고 갑자기 꺼지는 촛불일 수도, 스치듯 마주친 눈빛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당신의 에너지 상태와 외부 상징 주파수의 동시 현현입니다. 고대 문명들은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영혼이 준비되면 자연은 살아있는 성서가 된다. 새소리, 비바람, 햇살, 모든 것이 메시지가 된다. 심지어 누군가의 기침조차 당신이 충분히 고요하다면 의미를 품게 됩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함정이 있습니다. 모든 상징이 빛을 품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에너지가 아직 안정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어두운 에너지 영역이 거짓 상징을 만들어내어 당신을 다른 방향으로 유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바로 완전한 내적 침묵입니다. 우주의 초대와 아직 완전히 빛을 회복하지 못한 자아의 속삭임을 구별하기 위해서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요? 진짜 상징은 그것을 접했을 때 당신을 가볍게 만듭니다.
이유는 몰라도 무언가가 열린 듯한 느낌, 기억 하나가 풀린 듯한 느낌. 반면 거짓 상징은 아무리 신비해 보여도 당신을 무겁게 만들고 감정을 혼란스럽게 하며 두려움이나 오만을 유발합니다. 진짜 빛은 결코 두려움을 동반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단지 열릴 뿐이며 당신이 들어가든지 말든지 선택은 자유입니다. 진짜 상징과 오래 접하다 보면 당신은 결국 하나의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당신 자신이야말로 우주가 창조한 가장 큰 상징이라는 것. 당신의 몸, 감정, 사소한 선택 하나하나가 지금 이 순간 우주의 에너지가 당신을 통해 흐르고 있다는 표현이 됩니다. 더 이상 우주를 바깥에 있는 무언가로 보지 않게 됩니다. 당신은 그 신성한 언어의 연장이 됩니다. 그 순간부터 삶은 더 이상 우연의 연속이 아닙니다. 그것은 연속적인 의식의식이 됩니다. 당신의 숨결은 하나의 기도가 되고 침묵은 성스러운 행위가 되며 누군가를 바라보는 눈빛은 하나의 신호가 됩니다. 그때부터 당신은 더 이상 의미를 찾아 헤매지 않게 됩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이 스스로 의미를 지니고 있기 때문입니다. 철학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완전한 현존의 상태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이 지점에 도달하면 영혼의 변형은 이론이 아니라 삶 그 자체로 드러납니다. 하나하나의 선택, 발걸음, 꿈에서 변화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상징들, 한때 당신에게 초대였던 그것들은 이제 당신의 동반자가 됩니다. 당신은 생명의 에너지의 깊은 차원에 들어섰습니다. 그곳에서는 더 이상 믿음조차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그것을 직접 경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영혼과의 재연결, 사고하는 자아가 아닌 진동하는 주파수가 될 때 말로는 설명할 수 없고 이성으로는 붙잡을 수 없는 한 순간이 있습니다. 그 순간 당신의 인식 구조 전체가 이전의 틀에서 미끄러져 나갑니다. 당신은 더 이상 영혼을 하나의 개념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본질과 연결되어야 한다는 방식도 사라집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깨닫게 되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결코 그것과 분리된 적이 없었다는 것을. 다만 하나의 정체성 껍질 속에서 잠들어 있었을 뿐입니다. 영혼과의 재연결은 천둥소리처럼 다가오지 않습니다. 그것은 조용합니다. 그러나 당신은 모든 것이 달라졌음을 느낍니다. 더 이상 익숙한 방식으로 반응하지 않습니다. 예전엔 당신을 화나게 했던 한마디가 이제는 그저 지나가는 바람처럼 느껴집니다. 한때 당신을 괴롭혔던 두려움은 이제 품을 찾는 아이처럼 느껴집니다. 당신은 세상을 새로운 눈으로 바라봅니다. 더 이상 설명하려는 눈이 아니라 그저 존재하는 진실과 함께 진동하는 눈입니다.
그리고 그때 당신은 더 이상 영혼을 찾는 나가 아닙니다. 당신은 살아있는 주파수가 됩니다. 말하지 않아도, 행동하지 않아도 당신의 존재 자체가 공간의 변화를 가져옵니다. 그 모든 것은 당신이 이전에 자신과 동일시했던 것들이 무너지면서 시작됩니다. 정체성들, 역할들, 나는 누구인가에 대한 당신이 자신에게 들려주던 이야기들. 영적 에너지가 순수한 상태로 돌아오면 그 모든 가면은 하나씩 떨어져 나갑니다. 비극이 아니라 빛의 부드러움으로. 당신은 알게 됩니다. 당신이 두려워했던 모든 것들, 실패, 거절, 외로움. 그것은 단지 영혼이 관찰하던 비뚤어진 주파수들이었다는 것을. 그것들은 결코 당신이 아니었습니다. 당신은 단지 그 장면에 들어가 어떤 것을 배우기 위해 머물렀던 것뿐입니다. 그리고 이제 떠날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 장면을 떠난 당신은 더 이상 무엇을 해야 하지? 라는 질문을 던지지 않습니다. 질문은 사라집니다. 대신 맑고 투명한 명료함이 나타납니다. 이유 없는 내면의 움직임. 언제 말해야 할지, 언제 침묵해야 할지, 언제 떠나야 할지, 언제 머물러야 할지, 모든 것이 분석이 아닌 진동의 적합성으로부터 나옵니다. 이 시점에서 당신은 빛을 찾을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이미 빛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빛은 눈부시지 않습니다. 그것은 부드럽고 따스하며 다른 사람의 깊은 상처를 어루만질 수 있는 순수한 존재감입니다. 당신은 거울이 됩니다. 겉모습을 비추는 거울이 아니라 타인의 근원 에너지를 반사하는 거울. 어떤 이들은 당신을 보고 평온함을 느낍니다. 또 어떤 이들은 불편함을 느낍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빛이 그들이 부정하고 있는 부분을 건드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그것을 이해합니다. 더 이상 화내지 않고 누군가를 기쁘게 하려 애쓰지 않습니다. 당신은 인정받기 위해 존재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진실을 위해 존재합니다. 그래서 당신은 자유로워집니다. 고통을 피해서가 아니라 더 이상 그것을 판단하지 않기 때문에 당신은 고통을 지나갑니다. 마치 물이 바위를 흐르듯 붙잡히지 않고 저항하지 않으며 영혼과의 재연결은 목적지가 아닙니다. 그것은 되어감입니다. 살아있는 사람과 진동하는 에너지의 구분이 사라질 때 당신은 전기처럼 움직입니다. 유연하게, 순수하게, 아무런 인정을 요구하지 않으며. 그리고 어느 순간 당신은 더 이상 자신을 중심으로 보지 않게 됩니다. 차이를 찾지 않게 됩니다. 특별함을 원하지 않게 됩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이 진리의 파편을 품고 있다는 것을.
자아는 더 이상 삶에 저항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주의 파동과 하나의 물결이 됩니다. 당신은 이제 더 이상 얻어야 할 것이 없음을 봅니다. 당신은 이미 여기에 있습니다. 의식과 존재가 만나는 지점으로서. 진정한 평화는 완전한 고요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혼란의 한복판에서도 끌려가지 않는 능력에서 옵니다. 당신은 그곳에 있습니다. 바퀴의 중심축처럼 회전하지 않지만 모든 움직임을 균형 있게 유지합니다. 그때 당신은 깨닫습니다. 더 이상 영적 에너지를 지켜야 한다는 생각조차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바로 그 에너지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사라질 수도 고갈될 수도 없습니다. 단지 당신이 자신이 아닌 무언가인 척하는 것을 멈추기만 하면 됩니다. 이것은 소수만이 경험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은 아직도 영혼이란 찾아야 할 어떤 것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당신에게 그것은 더 이상 질문이 아닙니다. 그것은 숨결이 되었습니다. 숨 하나마다 연결이 이루어지고 매 순간이 하나의 신성한 의식이 됩니다. 당신은 무언가를 위해 사는 것이 아닙니다. 존재하는 그 자체가 기적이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 당신의 에너지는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알고 있습니다. 어떤 것이 오든 그것은 우주가 당신에게 보내는 위대한 초대의 일부이며 당신이 결코 분리되지 않았고 결코 길을 잃지 않았고 결코 빛을 잃지 않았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라는 것을. 단지 가끔 당신이 눈을 감았을 뿐입니다. 그러나 바로 지금 당신은 다시 눈을 뜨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문은 지금 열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귀 기울여 주셨을 뿐만 아니라 모든 이가 감히 들어오지 못하는 그 깊은 차원을 조용히 열어주셔서 당신이 함께해준 매 순간 우주는 그 진동을 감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지금 당신의 마음속 어떤 부분이 깨어났다면 그것을 하나의 신성한 씨앗처럼 간직하세요. 당신의 영혼은 언제 돌아갈 시간인지 알고 있으니까요. 이 영상이 누군가의 희미한 에너지에 빛이 될 수 있다면 꼭 나눠주세요. 때때로 단 한마디, 한 장면, 한 존재가 지친 영혼의 방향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으니까요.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우리가 다시 만날 때마다 우리는 이곳에 있을 것입니다. 말하는 자가 아니라 당신 안의 빛을 비추는 거울로서. 깨어남의 여정, 그 다음 깊이에서 다시 만나요. 마음 깊이, 우리는 당신께 감사드립니다.